저희는 브레이크 타임이라는 어쿠스틱 기타 동아리인데요. 저희가 용인 동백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오늘 앞에 계신 우리 불교대학 우리 관장님께서 초청하셔가지고 저희가 이 자리 여러분과 함께하게 됐습니다. 오늘 저희가 하는 공연 여러분들이 즐겁게 같이 즐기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들은 첫 번째 곡 만약에라는 곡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만약에 당신 그 누구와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랑을 위해서 무엇 할 수 있나? 텅 빈 세상 살아가는 이유가 만약에 너라면 어떡하겠니? 사는 동안 단 한 번의 사랑이 만약에 너라면 허락하겠니? 얼마나 더 많이 외로워해야 널 끌어안고서 울어줄까? 이제는 더 이상 지칠 몸조차 비워질 마음조차 없는데 또 다른 이유로 널 못 본다면 나 살아가는 이유도 없지. 만약에 널 위해 나 죽을 수 있다면 널 받아주겠니?